그림 그리는 로봇. 그림 그리는 로봇은 컴퓨터에 저장된 그림 파일을 로봇 컨트롤러의 프로그램을 통해 그립니다. 관람객이 4개의 그림 중 하나를 선택하면 투명 원형 부스 안에 설치된 로봇이 스카라라고 하는 로봇팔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며 그 과정을 퍼포먼스 형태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2015년 인공지능 AI 로봇이 창작의 영역에 도전하기 시작했는데요. 기술과 예술이 결합한 로봇 아트라는 미술작품 경진대회가 처음 선보였습니다. 로봇은 소프트웨어로 작동되는 명령을 통해 그림을 그리거나 인간의 동작을 모방하여 그림을 그리는 방법으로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이 대회는 사람들이 고유한 영역으로 여겼던 그림 분야의 창의성까지 로봇이 대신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관련 업계에서는 로봇 아티스트가 인간의 창의성을 대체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인간과 로봇의 작품이 예술 영역에서 경쟁한다는 사실은 로봇과 인공지능의 기술이 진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